자, 오늘 1절 말씀은 이사야 30장에서부터 33장까지 함께 합니다. 자, 30장은 계속적으로 제가 강조하고 있는데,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래서 신앙은 기다리는 거예요. 신앙은 기다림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보채지 않고 하나님한테 우리가 뭔가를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왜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채지 않고 기다리는, 하나님의 때에 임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하나님께 맡기는 삶, 이것이 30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31장은 기다리지 못해서 언제나 언제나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를 의지합니다. 그래서 31장에 처음에 제목이 나와 있을 정도로 나와 있는데 31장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1절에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임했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한 어떤 메시지를 위해서 이방 나라를 쳐들어오게 했든지, 이게 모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이것들을 극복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애굽으로 내려가요. 뭐 피난을 하든 애굽을 의지하든 이렇게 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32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한 왕을 공의의 통치로 세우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소리를 들을 것이고 너희들을 마침내 새 영을 부어주셔서 정의와 화평과 공의와 평안과 안전으로 너희를 이끌어 가실 것이다. 이게 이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33장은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이렇게 새로운 나라를 이루어 갈 것인데 너희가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너희들도 똑같이 너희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공의와 정직으로 너희들이 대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 지금 후반부, 중반부의 부분 보면 지속적으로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기다려라. 내가 공의의 하나님이니까 너희도 공의롭게 백성들과 함께 살아라. 정직하게 행하라.
또 너희들의 결국에는 너희들이 심판을 받을 때에 심판으로 끝나지 않고 멸망으로 끝나지 않고 너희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새가 날개를 치며 새끼를 보호함 같이 만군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너희를 호위하며 건지며 구원할 것이다. 이게 지속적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속적으로 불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이사야가 4대 왕을 지금 경험을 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4대 왕을 지나면서 왕은 바뀌고 분위기는 바뀌고, 원래 왕이 바뀌면 그 정치 제도도 좀 바뀌잖아요. 왕의 스타일도 다르고. 근데 이스라엘은 결국에는 왕은 바뀌고 분위기는 바뀌고 정치 제도가 조금 바뀌더라도 언제나 하나였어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공의롭게 정의롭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백성들. 이래야 되는데 그들이 왕이 바뀌고 법은 바뀌지 않고 똑같아도 그들은 똑같이 행동합니다. 불순종하고 위기에 닥치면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다른 나라를 의지하고 이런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또 기다려라, 기다려라. 다른 나라로 내려가지 마라. 다른 왕, 다른 나라를 끌어들이지 마라. 이것은 너희들의 죄로 인하여서 너희들에게 나타나는 나의 심판이며 메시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가 어떤 위기나 어떤 마음에 딱 찾아왔을 때 우리가 기도는 하죠. 기도는 하죠. 근데 한 번 기도하고 그게 응답이 초조하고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거나 그러지는 않나요? 물론 내가 아파요. 우리 가족이 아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하지 말고 병원 가야 돼요. 그죠? 기도하지 말라는 것은 막 신비롭게 하나님 이 병을 고쳐주십시오. 저는 병원 가지 않습니다. 이런 말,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담대함을 주시고 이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십시오. 이런 기도는 하라고요. 이런 기도는 하고 어서 빨리 병원에 가야죠. 병원에 가서 하나님 좋은 의사를 붙여주십시오. 하나님 이 병원에 갔을 때에 하나님 지혜롭게 하여 주셔서 내가 우리의 배우자를, 우리의 가족을, 우리의 자녀들을 내가 그거에 대해서 기도하고 힘쓸 수 있도록 내 마음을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담대하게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해야 할 영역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영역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어가고 있는 그 계획 속에서는 우리가 그것을 침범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행해야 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 기도의 응답으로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면 인생 경영이라는 용어를 어떤 한 목사님이 책을 통해서 썼습니다. 인생 경영. 인생 경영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잘 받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보여주시는 것만큼 우리가 그것을 인도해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내가 경영했다가는 잠언에서나 말씀에서는 언제나 무너져요. 언제나 실패하고 다른 사람 꿰매 넘어가고 속고 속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뭐 하나님 우리에게 뭔가를 들어주세요 뭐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데 그 일에 우리를 참여시키는 거예요. 우리를 참여시키는 것이 기도지 하나님을 설득시키는 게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감히 말씀드리지만 동역자의 위치로 우리를 끌어들이는 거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해요? 너는 나의 아들이다. 나의 백성이다. 내가 하는 일에 어떤 때는 잠잠히 있어라. 어떤 때는 이 일을 행하라. 순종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를 참여시키는 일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 하나님의 뜻을 잘 헤아려서 우리가 기다릴 때는 기다리고 순종할 때는 순종하고 담대하게 나아갈 때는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을 가지시는 훌륭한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길은 좌충우돌 또 앞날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또 어떤 때는 보이고 또 멈추랄 때는 멈추고 또 가라 할 때는 가라는 인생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게 답답하고 힘들고 또 암울하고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길 앞에서, 이러한 인생 앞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로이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하나님의 일을 참여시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오늘 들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데에 게으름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참여시킬 때에 우리가 아멘으로 감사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순종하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